네, 오늘 화목 아홉 시 가족기도에 오신 우리 여러분들을, 각 가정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잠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또 여러분들의 가정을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어, 우리는 흔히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포기하지 않는 것이 유일한 성공이라는 생각에 포기한다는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나약하다, 실패했다라고 부정적인 단어로 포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원리는 바로 포기입니다. 수렵 민족이었던 앵글로 색슨족은 어, 포기를 잘하는 민족이라고 합니다. 안 되는 것에 집착하기보다는 어, 되는 것에 집중해서 그것을 통해 실질적인 성과를 이룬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안 되는 것을 포기하고 될 만한 일에 집중하며 삽니다. 포기하라는 것은 도전을 멈추라는 것이 아니라 내 스타일에 맞지 않거나 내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되는 일들을 가지치라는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이 굉장히 피곤하고 그리고 무언가 막혀 있고 힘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 그것이 내 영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내가 그것을 붙들고 있는 것, 이것이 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큰 장애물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보니까 포기라는 거예요. 내 힘을 포기하는 것, 내 생각을 포기하는 것, 내가 의지했던 그 다른 것들을 포기하는 것, 내 영역이 아닌 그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께 던지는 것, 이것을 신앙생활의 가지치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나하나 하다 보면 내 인생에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그 유일한 것이 남아있게 되는 거예요. 내 힘을 포기하고 생각을 포기하고 다 포기하다 보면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의지할 수밖에 없는 그것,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무엇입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축복과 능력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할 때에 우리 가정에 축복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러한 사도 바울의 삶을 가장 잘 드러내는 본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로 뽑힌, 그리고 그렇게 살아간 이 사도 바울의 성공의 비결은 바로 이 가지치기에 있는 것입니다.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그의 끊임없는 가지치기가 그의 신앙생활의 성공의 비결인 거죠. 그는 어떻게 가지치기를 했는가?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즉 사도 바울이야말로 포기의 달인, 즉 가지치기의 달인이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삶에 불필요한 것은 배설물로 여기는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신앙생활의 성공은 여기에 있습니다. 가지치기예요. 예수님께 집중하기 위해 가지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가지치기에는 몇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세 가지 정도인데 첫 번째는 뭐냐? 썩은 가지, 병든 가지는 가장 먼저 쳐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나무를 전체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병든 가지를 쳐내지 않으면 다른 가지에 그 병이 옮아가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를 병들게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자꾸만 여러분들을 넘어지게 하는 그 죄가 무엇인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그 죄가 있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도려내야 되는 거예요. 바로 회개를 해야 합니다. 넘어지고 넘어져도 그 순간순간마다 끊임없이 가지치기, 회개를 하면 그것에서부터 새로운 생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지치기는 뭐냐? 햇빛을 가리는 가지도 쳐내라고 합니다. 햇빛을 가리는 가지는 뭐냐면 웃자라서 다른 가지의 그 그늘을 생기게 하는 그 가지를 쳐내지 않으면 그 밑에 있는 가지에 영양분이 가지 않는 거죠. 보통 이 웃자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바로 과잉 공급해서 인해 넘치는 것이 웃자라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너무나 넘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하는 것들은 없습니까? 감사가 없다면 그것은 너무나 넘쳐서 감사가 없는 거예요. 불평과 불만은 부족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넘쳐서 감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 바로 불평과 불만인 것입니다. 넘치는 것은 가지치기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가지치기인가? 우리가 누구죠? 우리는 복의 통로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넘치게 주신 이유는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나와 함께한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과 함께 나누라고 넘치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지치기를 하는 것, 나누면 그 자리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또 다른 축복의 영양분, 즉 축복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넘치게 있는 것이 있습니까? 오늘 그것을 함께 나눔으로 가지치기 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안으로 파고드는 가지도 쳐내라고 합니다. 가지는 밖으로 뻗어나가야 되는데 안으로 계속 파고들면 그것만큼 그 다른 가지의 성장을 막는 것도 없다고 합니다. 내 안에 계속 파고드는 나를 멍들게 하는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상처죠. 근데 그 상처는 묵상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몸에 난 그 상처를 계속 긁어보십시오. 어떻게 됩니까? 긁으면 긁을수록 그 상처는 커집니다. 마찬가지로 내 마음 안에 있는 상처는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 구멍이 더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상처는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상처의 영역은 내 영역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상처를 스스로 치료할 능력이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를 온전히 치료하시는 이 분은 오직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 상처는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 내어놓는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그는 상처를 가지고 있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읽고 우리가 은혜 받고 있는 시편이 된 것이지요. 상처를 묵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어놓았더니 지금도 그 말, 그것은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가지치기가 필요합니다. 내 영혼을 병들게 하는 가지, 너무나 넘쳐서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웃자란 가지, 내 영혼의 상처를 계속 주는 가지, 내 영역이 아닌 거죠. 미련 없이 우리는 그것을 가지를 쳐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이 답답하고 막막하십니까? 가정에 점점 웃음이 사라지고 있습니까? 칭찬과 격려가 아니라 바쁘고 분주한 그 삶 속에서 부부 사이에, 그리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 그리고 직장과의 그 일터의 관계에서 점점 불평과 불만의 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까? 바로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가지치기입니다. 포기하는 것. 내 영역을 내가 포기하고, 내 생각을 포기하고, 내 힘을 포기하고 가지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때에 여러분들의 가정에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언제 해야 합니까? 매일매일 그 하루를 마감할 때 우리는 가지를 쳐내야 합니다. 오늘 이 저녁 하루를 마감하면서 회개와 감사와 그 기도의 가지치기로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그 평안과 웃음과 서로를 향한 칭찬과 격려가 다시 한 번 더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남편과 또 함께 가족들이 함께 기도할 터인데, 먼저 주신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포기하게 하여 주옵소서. 남편을 향한 내 생각, 자녀를 향한 내 생각, 하나님 내가 뭔가를 하려고 했던 내 힘 다 포기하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주여 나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 인생에 하나님 가장 중요한 것, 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온전히 하나님 주님 주신 그 길을 걸어가려면 나를 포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 병들었던 하나님 내 죄악들을 하나님 가지쳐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내 인생에 하나님 계속해서 너무나 넘쳐서 하나님 그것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던, 그래서 하나님 감사가 아니라 없는 것에 하나님 더 불평과 불만했던 나를 가지치게 하여 주옵시고, 넘치는 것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인 줄 믿고 하나님 주신 사람들과 함께 나눔을 통하여 더 많은 축복의 열매를 맺는 우리 가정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서로를 향한 그 축복 가운데서 하나님 또 하나님 내 안에 있는 상처가 있습니다. 남편을 향한 상처가 있습니다. 자녀를 향한 상처가 있습니다. 부모를 향한 상처가 있습니다. 하나님 더 이상 묵상하지 않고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이 상처를 기도 제목으로 내어놓사오니 성령이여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셔서 상처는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그 상처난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주시는 그 가정에 자녀들을 향한 꿈이 있어요. 비전이 있습니다. 내 생각, 부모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아이들이 하나님을 꿈꾸게 하여 주옵소서. 내 아이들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사명을 꿈꾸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아이들이 하나님 세상의 이익을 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다니엘과 같은 하나님 뜻을 정하여 하나님과 세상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녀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 한번 부르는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내게 하나님 우리 가정에 귀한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더 이상 내 생각과 내 가치관을 가지고 자녀들에게 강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의 말을 멈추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 내 아이들이, 내 손자들이, 손녀들이 하나님을 꿈꾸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비전으로 삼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하나님 듣고 뜻을 정하여 나아갈 때에 이 아이들이 세상을 하나님 아버지 심판할 수 있는 다니엘과 같은 정의로운 아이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어떤 가운데서도 용기를 잃지 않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다윗과 같은 아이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세상 앞에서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로운 솔로몬의 지혜가 있는 귀한 아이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어느 곳에 있든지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는 귀한 내 아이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가지고 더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제 계속 예배가 열렸습니다. 우리 철야도 있고요. 그리고 주일 예배가 열렸는데 하나님, 멈추었던 모든 예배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예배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시고 예배의 사모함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예배를 온전히 회복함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이 코로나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부흥을 일으키는 귀한 왕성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기도하실 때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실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하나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듣는 하나님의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일어나게 하시고 가정에서 듣는 모든 성도들이 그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귀한 능력을 받아서 예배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 왕성교회를 이 시대 앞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의 이름 세 번 부른 후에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교회를 사랑합니다. 교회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를 축복하여 주셔서 이제 하나님 아버지여 예배가 열릴 때에 온 성도가 그 예배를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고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그 예배 가운데 드려질 때에 하나님 그 드려진 예배를 통하여 온 성전 안에 시간 시간마다 성령이 임하여 주옵시고 시간 시간마다 성령이 역사하여 주셔서 말씀을 듣는 내내 아픈 하나님 아버지 환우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상한 심령들이 치료되게 하여 주옵시고 비록 하나님 사정이 되어 하나님 아버지 한 번도 교회에 나오지 못하여 방송으로만 듣고 있는 그 각 가정들, 그곳이 하나님의 왕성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그 가정 가운데 말씀을 들을 때에 위로가 있게 하시고 회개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역사는 하나님의 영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 온 교회 안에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부흥의 불길이 일어나는 귀한 왕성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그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각 가정에서 드리는 이 예배가 이들의 하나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위로가 되게 하시고 또 하나, 하루를 마무리하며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그 축복들을 서로 나누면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평안을 누리는 귀한 믿음의 부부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부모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자녀들이 되는 귀한 왕성의 모든 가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교통, 인도하심이 내 인생에 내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힘으로 내 안에 죄들을 가지치기 하며 내 안에 묶여진 모든 것들, 감사하지 못하는 것들을, 넘친 것들을 가지치기 함으로 나누며 무엇보다 내 상처를 하나님께 드러냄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평안을 온전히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왕성의 모든 가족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